안녕하세요. 유튜브가 182번째, 3년여 코로나19로 여행 다니지 못하다가 유채꽃 만발한 청산도 힐링했지요. 아름다운 아름여행사 1박 패키지 이용했어요. 땅끝마을 해남에서 50분 뱃길이다 보니 1박은 해남에서 하였지요. 정남 쪽 장흥에서 삼합, 즉 소고기랑 키조개 관자, 또 표고버섯을 즐겼지요. 식사 후에 장흥 우드랜드 휘돌며 편백숲 피톤치드로 힐링하였지요. 철쭉꽃이 만발하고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산책길을 쑥과 더불어 데이트를 즐겼답니다. 옹이라는 상점에서는 편백나무의 가공품이 즐비하더군요. 이어 귀족 호두박물관에 들렀는데 개인이 정성 들여 가꾼 정원으로 1억짜리 호도도 보면서 왜 호도가 귀족인지 처음으로 설명 들었지요. 땅끝 마을 해남에선 모노레일을 타고 땅끝 전망대에 올라 올망졸망 펼쳐져 있는 사방의 여러 섬들도 감상했어요. 저녁 식사는 아주 훌륭하군요. 전복은 원 없이 먹었고 각종 싱싱회와 여러 해물찌개 한 상을 톡톡이 받았네요. 사랑하는 쑥과 각1병 초과하다 보니 기분이 들떠서 노래방을 찾아 실컷 노래도 불렀지요. 카페리 슬로시티 청산호 타고 50여 분. 청산도는 섬이 아니라 쉼이다 라는 문구가 가슴에 남네요. 여러 곳의 관광지 중에서 서편제 촬영지로 향했지요. 제법 비가 많이 내려 쑥이 힘들어 하는군요. 유채꽃 만발한 넓은 뜨락에서 우산을 쓴 채 사진 몇 장 찍고 발을 돌렸는데 좀 아쉽더군요. 되돌아보면 청산도 관광은 slow and 쉼을 내세운 맛기행인 듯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다는 언제나 나를 흥분시키네요.